그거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어제 이 인터뷰 준비하면서 그동안 저에 대해서 난 기사들 중에 주요한 걸 뽑아봤더니 이만큼이나 되더라고요.
음, 네. 음,
근데 이게 시간 순서대로 보면은 제가 이제 강북을 경선에 나가겠다라고 발표를 한, 하고 이인 경선이 결정된 날이 일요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나가겠습니다라고 이제 발표한 날 자체가 일요일 아침에 발표를 언론에다가 했는데 그날 저녁에 그날 저녁 아홉 시에 조선일보에서 조수진 후보가 성폭력 미성년자 추행 가해자 변론 이력이 많다라는 기사를 내셨어요.
음, 음,
조선일보가 일보였던 거죠.
음,
근데 그러니까 그 경선 도전 선언을 하자마자 경선 이기기도 전에 그날 바로 저녁에 내셨는데 그거 자체는 드라이했어요. 그러니까 뭐 무슨 무슨 사건, 무슨 성범죄, 무슨 성범죄, 무슨 성범죄에서 변론을 맡은 것으로 알려졌다.
음,
근데 같은 날에 프레시안, 아, 그 다음날 아침이죠. 그날 경선 도전 날 그 다음날 아침에 프레시안에서 아침 여덟 시에 블로그 글 오독을 한 거를 내셨어요. 강간통념이라는 거를.
음,
근데 그게 나중에 이제 아버지 가해까지 이어지거든요. 이게 뭐냐면 제가 이제 대행사를 써가지고 홍보를 맡겼어요.
네.
블로그를 운영을 시켰어요. 제가 쓴 글이 아니고 블로그에 여러 가지 형사재판에 대한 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딱 네 개가 성범죄에 관한 글이었어요.
음,
근데 그 네 개가 전부 다, 거의 전부 다 국민참여재판 할 때, 어, 에도 성범죄, 성범죄에도 국민참여재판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라는 거거든요.
음,
왜냐하면 제가 국민참여재판에 대해서 교과서를 쓴 사람이기 때문에 그 책을 챕터별로 나누어서 그 블로그에 실는 그런 작업을 하신 거예요.
음,
그 홍보사에서. 근데 그 대표님이 잡지에 있는 그러니까 한겨레 이십일에 그때쯤에 났던 강간통념이라는 개념을 대중적으로 이제 그 글을 쓰려고 갖고 왔어요.
음,
그래서 그 글에 보면은 어, 그 배심 재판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불공정하다라는, 우리 이런 진보계를 의미하죠. 불공정하다라는 그런 비판이 있는데 성범죄에도 국민참여재판을 쓰지 말라는 비판. 왜냐하면 배심원들 중에 강간통념, 그러니까 여성이 성범죄를 당해도 결국에는 그것을 즐길 수도 있다라는 굉장히 잘못된 이상한 통념을 가진 배심원들이 있을 수 있어서 성범죄에는 국민참여재판 쓰면 안 되는 게 아니냐라는 오해가 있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음, 음, 음,
증거가 있다면 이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국민참여재판 활용법을 알아볼까요? 이렇게 글이 시작되는데 여기서 이를 이 대표님은 증거가 있다면 증거재판을 하기 때문에 국민참여재판이 성범죄에도 불공정한 게 아닙니다.
음, 네.
이런 의도로 쓰신 거예요. 근데 지금 이 프레시안에 그 이제 그 서월희 기자님하고 곽재훈 기자님이 쓰신 글에서는 이를 강간통념이라고 주장을 하시는 거예요.
음, 아, 음, 음, 음,
증거가 있다면, 근데 그 앞뒤가 안 맞긴 하죠. 왜냐하면 앞에 보면은 강간통념이 있어서 불공정하다고 하는데요. 어, 강간통념은 바로 잡아야 되는 통념입니다.
음,
다만 증거가 있다면 이를 뭐 이렇게 활용하여, 증거가 있다면 증거를 활용하여 국민참여재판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막 가는데 이분들은 강간통념을 바로잡아야 한다고 하면서도 증거가 있으면 강간통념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로 썼다고 지금 이거를 따로 이렇게 일보를 기사를 내신 거예요.
아,
심각한 문제다라고 하면서. 근데 이 다음부터 이게 일파만파 성범죄를 변론을 조선일보에서 많이 했고 강간통념을 쓰자고 홍보를 해? 아, 이 사람 한번 파보자 이렇게 됐어요.
음, 음,
그리고 나서 저의 이제 월화수목 사일이 시작이 <laughs> 되는 거예요.
음,
그러고 나서 같은 날에 오후에 녹색정의당에서 민주당 공천이 성폭력 논란이 점입 가경이다. 조수진이라는 사람은 성범죄도 많이 변론하고 그리고 감형 전략이라는 게 이 강간통념을 활용하다 하라라는 것을 적고 있다. 감형 전략으로. 이런 사람을 공천하다니 민주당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 라고 이제 녹색정의당에서 공식적으로 비, 저를 비난하는 브리핑을 아예 대변인이 하세요.
음, 오,
그러니까 이게 따다닥으로 일요일 아침에 제가 경선 도전합니다라고 올리고 그 다음에 이인 경선이 결정되자마자 그날 저녁에 조선일보에서 성범죄 변론을 많이 했다라고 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프레시안에서 블로그에 이상한 글 적혀 있다라고 오보를 내시고 그 다음 그 같은 날 오후에 민주당이 문제 있다라고 녹색정의당이 이제 얘기를 하고 그 다음부터 온갖 이제 기사가 <laughs> 엄청나게 이제 나면서 이제 월요일, 화요일까지 이어졌는데
음, 거든요.
그게 저도 지금 굉장히 뼈아픈 점이에요.
예, 음,
아, 그 당시 제가 이제 정치 인생, 뭐, 그러니까 특히 케이비에스 오보가 컸죠. 뭐, 강간통념 글에 대한 이런 진보 매체의 글은 시민단체가 그때 돌아섰던 것 같고요. 어, 이 친구가 혹시 우리가 보던 그런 조수진 민변 사무총장이 사실은 속으로는 성인지가 잘못돼 있었나?
음,
그때 한번 좀 저에 대한 신뢰가 깨졌던 것 같고, 또 하나가 대중이 돌아선 몸, 몸, 어, 그런 그 순간이 아버지 가해 허위 보도였어요.
음, 예,
그때 너무 끔찍해 한 보도였기 때문에.
음,
근데 그 두 가지 때 제가 반박문을 바로 발표하지 못했던 게 지금 굉장히 뼈아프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때 제가 정치 인생 뭐 정치 직업 정치인의 도전장을 낸 지가 요 별, 요 오보가 처음에 강간통념 났을 때는 일 일째였죠. 사실 이 글을 보고 웃었어요. 약간. 국어를 기자님이 국어 공부를 안 하시나? <laughs> 뭐야 이렇게 생각했고, 그러니까 제가 그만큼 정치적 감각이 좀 없었던 거죠.
음, 음,
그리고 나중에 아버지 가해 오보가 났을 때는 사실 그때 어, 주변에서 이제 정무적으로 선거 전략상 그 프레임에 가서 싸우지 말고 어, 그러면 말린다. 그래서 프레임상 어, 이제 정권 심판을 얘기하고 다른 곳에 이제 이 전쟁을 세워야 된다라는 여러 조언이 있었어요.
음.
저도 사실 지금도 정치가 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러니까 대중의 마음이 이미 다치셨는데, 근데 이거를 정치적으로 다른 곳에 이 전선을 형성해서 싸울 수 있다.
음. 음.
이걸 우리가 정당이든 뭐 정치인들이 끌어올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좀 잘못된 판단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 선거 중이지만 정정 작업에 나섰던 이유가 논평들을 쓰시더라고요. 진보 언론에서 조수진을 뭐 다시 기억하며 이런 식으로 뭐가 문제였느냐.
음.
민변 총장까지 한 사람이 성인지가 잘못돼서 이렇게까지 이 성범죄 변론을 이 차 가해를 하고 패륜 변론을 하는 우리 사회의 문제점을 보라. 근데 이거는 제 인생을 부정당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어, 제가 시민단체 활동을 지금 사법연수원 때부터 어, 이제 제가 여성단체에 성폭력 피해자를 무료로 지원하는 상담을 다녔어요.
음.
스물다섯 살 때부터. 그게 이십이 년이 됐고, 민변에서 민생경제운동을 하고, 뭐, 그리고 노동운동을 하고 이러면서 십구 년 동안을 이제 저의 돈을 버는 생활 외에는 공적인 부분을 쿼터를 두면서 균형을 잡으면서 살아왔고, 저는 제 변론에서 부끄러운 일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변호사로서의 어, 어, 이제 윤리를 지키면서 변호사로서 정말 정말 최선을 다했을 뿐인데, 오보가 난 것은 정정을 받으면 되겠지만, 문제는 어, 여러 식자들과 언론들이 계속해서 패륜 막장 변론, 뭐 조수진 문제, 조수진 사태, 뭐 인간이 되라라는 얘기도 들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제 인생 전체를 부인당하는 거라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게 또 문제가, 저도 가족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일반 대중에게 그러한 것이 확산되면서 입에 담지 못할 댓글이 이제 막 등장을 하는데 정말 놀랐어요. 듣도 보도 못한 성적인 욕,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뭐 너를 어떻게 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뭐, 뭐 찢어버린다부터 해가지고 그거 거기다가 저 아버지가 돌아가셨거든요. 아버지까지 엮어서 너가 그런 변론을 한 거는 너와 아버지가 어떻고 저쩌고, 이거를 저희 가족들이 다 보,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어디서부터 바로 잡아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얼, 그 댓글들을 쓰신 분들을 제가 댓글을 내리게 하고 처벌받게 하려면 아버지 가해라는 이 허위 뉴스가 허위라는 걸 밝혀야, 그 물론 사실적 명예훼손죄도 있지만 밝혀야 되고, 그걸 밝히려면 사실은 그 보도가 그렇게까지 퍼진 데는 시민사회에서 지금 이 한겨레 프레시안에서 쓰신 강간통념을 활용하는 홍보를 했다라는, 그렇게 성인, 그게 시민사회에서는 굉장히 그 지금 일반 대중분들은 잘 모르시는데 강간통념이라는 걸 법정에서 몰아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엄청난 싸움을 한, 했어요.
음. 음. 음,
예전에 왜 어떤 여성분께서 강간을 피하려고 강간하려는 남성의 혀를 절단시켰는데 깨물어서 그분이 오히려 상해죄로 처벌받은 사례 아시죠?
음, 네.
수십 년을 싸웠어요. 그때 그 법정에서 판사가 그분한테 그랬답니다. 그 젊은 시절에 이 남자랑 결혼할 수밖에 없다. 그런 야만의 시대가 있었어요.
음,
그게 강간통념이죠.
음,
근데 그거를 몰아내기 위해서 시민사회가 얼마나 싸웠냔 말이에요. 그런데 민변 사무총장까지 한 네가 그걸 블로그에 홍보를 해? 이게 굉장히 이제 시민사회에서 너무 놀라고 저를 이 후보에서 몰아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막 나중에는 막 연서명도 받으시고 그렇게 기자회견도 하셨는데 그 대행사 사장님이 며칠 전에 자기네 그 홈페이지에 아예 대문에 글을 쓰셨어요.
음,
내가 그거를 작성했는데 그런 의도가 아니고 왜 그렇게 읽는지를 모르겠다. 왜 그 글이 그렇게 해석이 되느냐. 너무 답답하다.
음, 음,
그리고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이 일이 터졌을 때부터 미안하다고. 근데 저는 그분을 이제 지켜드리려고 끝까지 말을 안 했죠. 근데 이제 지금은 다 이제 본인 아예 블로그 회사 공식 홈페이지에다가 조수진 후보에 대해서 우리가 대행사입니다. 이렇게 하고 아예 글을 쓰셨고요.
어,
근데 그때는 저, 저만 맞으면 되지 이분까지, 이분 업체까지 같이 두들겨 맞게 할 수가 없어서 제가 말씀을 안 드렸고요.
음, 음,
그리고 제가 아까 이십이 년 동안 성폭력 피해자 대리를 이제 지원을 하면서 봉사하고 했다는 것도 그 단체가 여성단체고 이번에 그 어퍼라고 저를 후보 사퇴하라고 그 여성단체들 어 수십 개, 뭐 이렇게 뭐 백몇 개인가가 모인 그 선거연합체 있잖아요.
음, 네네, 음,
선거, 선거 때 이제 활동하시기 위해서 모이신 데서 저를 후보 사퇴하라고 성명 냈을 때 그 성명에 그 단체도 포함돼 있었어요.
음,
그치만 제가 여기서 <laughs> 그 단체에는 제가 이렇게까지 해서 제가 성인지가 잘못된 게 아님을 압니다라고 하면 그 단체가 또 거기도 후원자가 있으시고 뭐?
음,
조수진이 여기 자문위원을 이십이 년 했다고? 나 후원 끊어 이러실까봐 또 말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참 이제 지나고 나니까 참 답답한데 엄청나게 고통을 받았죠. 받았고 제 그러니까 제가 그걸 보고서 아 이거는 이제 힘들지만 지금부터는 나서서 얘기를 해야겠다 해가지고 지금 나온 거고, 제가 지금 이제 뭐 하고 있는 거는 음, 일단 변호인 선임을 했고요. 이걸 제가 못하겠더라고요.
네.
저, 저, 정, 정신, 정신적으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래서 예, 여러 예, 두 가지인데 하나는 언론 대응을 하고 있는데 어, 로펌을 선임을 했고 일단은 이제 저는 사실 언론분들하고 소송을 하거나 그러고 싶은 생각이 지금으로서는 처음에는 없었어요.
언론 대응 말씀하시는 거죠? 오보, 오보, 네.
왜냐면 어, 물론 저한테 취재를 안 하시고 보도하신 거는 너무 잘못됐죠. 잘못됐고 사실 그 블로그 강간통념 활용했다는 것도 글만 읽어보셨어도 반, 반론이 그냥 여론의 장에서 없어질 뉴스였는데 그랬다더라 하니까 어, 그랬, 그랬나 보다 계속 받아쓴 거 아닙니까? 그거는 지금 민변에서 민변 여성위가 저를 또 비난하는 성명을 마지막으로 제가 사퇴를 했는데도 내셨거든요. 그게 정말 저는 너무 뼈아팠어요. 왜냐하면 사실은 저는 이 사건은 민변도 같이 피해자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민변 사무총장이 이런 허위 뉴스로 어, 낙마까지 했는데, 근데 그 시민사회, 그래서 이 민변 여성위에서도 본인들이 어떻게 하실 건가를 좀 논의를 이제 어, 하셔야 될 것이고, 저는 지금은 일단은 여성계하고의 문을 여는 거는 이제 제가 알고 있는 민변 여성위원회하고 먼저 대화를 하는 방식으로 어, 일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
음, 그렇습니다.
예.